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강타할 충격적인 소식이 터졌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 박서진이 무려 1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스타벅스의 독점 모델로 발탁되었다. 박서진의 독점 모델 계약은 단순한 광고 출연이 아닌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력으로 한국 연예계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 스타벅스와의 이 거대한 계약은 무엇을 의미할까? 과연 10억 원이라는 금액의 배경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스타벅스와 박서진의 협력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모든 이들의 관심은 계약 금액에 쏠렸다. 10억 원이라니, 이는 단순한 광고 계약이 아니다. 스타벅스가 박서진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독창적인 트로트 음악과 전통 악기 장구를 활용한 퍼포먼스는 그동안 어느 연예인도 보여주지 못한 혁신적인 스타일이다. 특히나 그의 장구 연주는 춤을 추는 듯한 리드미컬한 동작으로 마치 스타벅스가 추구하는 창의성과 혁신의 상징처럼 다가온다. 스타벅스 CEO 하워드 슐츠는 이번 협력을 두고 이 협력은 서로에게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그렇다면 과연 이 10억 원이라는 상징적인 금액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단순히 스타벅스와 박서진의 마케팅 캠페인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를 알릴 기회를 만들어줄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박서진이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활동하는 가수가 아닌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게 된 계기는 바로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그의 트로트 음악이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기 때문이다. 특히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박서진의 팬층은 상상을 초월한다. 이러한 팬덤을 활용한 스타벅스의 마케팅 전략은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할 준비를 마친 상태다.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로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폭넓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는 스타벅스가 젊은 소비자층을 타겟으로 하는 마케팅 전략에 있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다. 박서진의 글로벌 인지도를 바탕으로 스타벅스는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마케팅을 펼칠 계획이다. 특히 스타벅스는 박서진의 독특한 스타일과 팬층을 통해 아시아 전역에서의 인지도를 높이고자 한다. 이를 위해 박서진의 이미지가 담긴 한정판 상품을 출시할 예정이며, 이 상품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된다. 박서진의 스타벅스 모델 선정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일본과 동남아 시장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는 트로트 음악이 점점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에서 박서진의 독보적인 존재감이 더욱 부각될 것이다.
일본과 동남아 시장에서의 트로트 인기가 확산되는 시점에서 스타벅스는 박서진의 글로벌 팬덤을 활용하여 해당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마케팅 전략을 펼칠 예정이다. 더 나아가 박서진의 트로트 음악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감각과 열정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스타벅스와 함께하는 이번 협력은 단순히 커피를 판매하는 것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문화와 예술을 상징하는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10억 원이라는 금액은 한국 연예계에서도 매우 드문 수준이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상업적 가치와 글로벌 인지도를 가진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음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금액이다. 스타벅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박서진의 팬층을 적극 활용하여 브랜드의 인지도를 한층 더 끌어올릴 계획이다. 특히 이번 계약은 박서진에게도 중요한 도약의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 스타벅스라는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력은 그가 국제적으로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또한 그의 독창적인 음악과 열정은 스타벅스의 브랜드 이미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며, 이를 통해 스타벅스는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나아가 전 세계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서진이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기까지는 그의 가족의 헌신적인 지지가 있었다. 특히 그의 부모님은 박서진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해왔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절에도 부모님은 그가 장구와 트로트를 배우고 무대에 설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였다. 박서진은 종종 인터뷰에서 부모님의 헌신과 사랑 덕분에 자신이 지금의 위치에 있을 수 있었다고 말한다. 이제 스타벅스와의 10억 원 계약이라는 거대한 성과를 이룬 박서진은 부모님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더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번 박서진과 스타벅스의 협력은 단순히 모델 계약을 넘어 두 브랜드가 서로의 강점을 극대화하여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의 음악적 열정과 창의성, 그리고 스타벅스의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은 서로에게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특히 스타벅스는 박서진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아시아 시장을 공략할 뿐만 아니라 한정판 상품 출시와 글로벌 이벤트를 통해 박서진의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이는 스타벅스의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고 박서진은 더욱 국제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게 될 것이다. 이번 계약은 한국 연예계와 스타벅스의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박서진은 이번 계약을 통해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며 스타벅스와 함께 글로벌 시장을 정복할 준비를 마쳤다. 또한 박서진의 스타벅스 독점 모델 계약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을 넘어서 국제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 그가 가진 탁월한 재능과 상업적 가치를 다시금 조명하게 했다. 여러 나라의 음악 및 마케팅 분석가들은 한 목소리로 박서진의 독보적인 음악적 능력과 그가 스타벅스와 이루어낸 협력에 가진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우선 음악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트로트 음악에 담긴 독창성과 열정에 주목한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는 물론 중장년층 팬들까지 사로잡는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단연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서진은 장구 연주와 함께 트로트 음악을 통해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무대를 선사하며 이로 인해 그는 현대 트로트의 혁신자로 불리기까지 한다. 이런 재능은 단순히 국내에 머물지 않고 해외에서도 폭넓은 인기를 끌고 있다. 실제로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박서진의 음악을 접한 일본과 동남아시아 팬들은 그의 무대에 대한 높은 호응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국제적인 트로트 열풍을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마케팅 분석가들은 스타벅스가 박서진을 독점 모델로 선택한 이유를 탁월한 선택이라고 극찬한다. 스타벅스는 혁신과 창의성으로 대표되는 글로벌 브랜드다. 박서진은 그가 가진 강력한 음악적 개성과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스타벅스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그의 장구 연주 퍼포먼스는 스타벅스가 추구하는 창의적인 정신과 일맥상통하며 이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박서진의 이미지와도 잘 맞아떨어진다. 이러한 요소들이 박서진과 스타벅스의 협력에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일본과 동남아시아 마케팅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이 박서진의 글로벌 행보에 매우 중요한 기회라고 평가하고 있다. 박서진은 이미 일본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두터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의 트로트 음악은 해당 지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팬덤을 통해 스타벅스가 해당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다. 일본과 동남아시아에서는 이미 박서진을 모델로 한 스타벅스 마케팅 캠페인이 준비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인지도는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국제적인 광고 전문가들은 스타벅스와 박서진의 이번 계약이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이 아니라 글로벌 협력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고 분석한다. 박서진은 스타벅스의 글로벌 캠페인에 참여할 예정이며 이 캠페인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동남아시아, 그리고 북미 시장까지도 아우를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독특한 이미지와 그의 음악적 재능이 스타벅스의 글로벌 브랜드 전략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이 협력을 통해 박서진이 국제적인 음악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또한 박서진이 가진 팬덤의 강력한 응집력은 스타벅스와의 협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소셜미디어 분석가들은 박서진의 팬들이 그가 출연하는 광고 및 캠페인에 열렬한 지지를 보낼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출연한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공유하며 이로 인해 스타벅스의 마케팅 전략은 더욱 빠르게 확산될 것이다. 이는 스타벅스가 단순히 커피 브랜드를 넘어 음악과 예술을 상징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이번 계약이 박서진의 상업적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릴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10억 원이라는 상징적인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가 가진 상업적 가능성과 글로벌 인지도를 반영하는 것이다. 이 계약을 통해 박서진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다지게 될 것이며 이는 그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종합적으로 볼 때 박서진과 스타벅스의 협력은 글로벌 무대에서 트로트 음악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독창적인 음악적 재능과 스타벅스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결합하면 그 시너지 효과는 상상 그 이상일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앞으로 박서진이 스타벅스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매우 기대된다.